안녕하세요, 테모티비입니다. 오늘은 슈퍼차저 수수료 관련해서 새롭게 시행된 제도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오늘 이 슈퍼차저 혼잡 수수료 시행 안내라는 메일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세히 읽어보니까 이전 점검 수수료를 이제는 혼잡 수수료로 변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내용인지 바로 보시겠습니다. 먼저 앞서서 기존에도 슈퍼차저 점거 수수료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충전이 완충되었는데도 계속해서 자리를 차지하고 차를 출차를 안 하면 오 분이 지나고 나서 일 분마다 점거 수수료 오백 원씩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슈퍼차저 충전소가 뭐 예를 들어 열 대 중에 열 대를 다 사용하는 중에 그런 상황이라면 점거 수수료 두 배, 그러니까 분당 천 원까지도 나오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그런 수수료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는 혼잡 수수료라고 이름이 바뀌면서 좀 조건이 변경됐어요. 테슬라에서 보냈던 메일 내용을 보시면 다음 두 조건이 모두 해당될 때 부과된다고 나와 있어요. 배터리 충전량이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거나 충전 세션이 종료된 경우, 그리고 해당 슈퍼차저 스톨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혼잡한 상태인 경우, 이 두 가지 모두 해당될 때 혼잡 수수료, 즉 오 분의 유예시간 뒤에 일 분당 오백 원의 수수료가 부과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약간 헷갈렸던 게 테슬라 홈페이지 이 슈퍼차저 요금제 밑에 내려가 보니까 여기에도 이제 혼잡 수수료 관한 내용을 업데이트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는 다음 조건 중 하나 이상에 해당될 경우 부과된다고 나와 있어요. 배터리 충전량이 이미 혼잡 수수료 부과 기준 팔십 퍼센트 이상 도달한 경우 또는 충전 세션이 종료된 경우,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만 해당돼도 혼잡 수수료가 나온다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고, 메일로 제공받은 거는 이런 충전 그리고 스톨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때 이 두 조건이 돼야지 부과되는데, 테슬라 홈페이지에서는 그 내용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 슈퍼차저 충전소에서 전체 슈퍼차징 충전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사용 중일 경우 해당 충전소는 혼잡 상태로 간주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일에는 이게 조건으로 들어가 있고 홈페이지에서 말하는 조건은 충전에 관한 조건만 있어요. 스톨 점유율에는 안 나와 있고, 그래서 뭐가 맞냐 제가 좀 헷갈려서 테슬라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직접 확인을 했거든요. 정확한 결론은 이 메일에서 말하는 이 두 조건이 모두 해당될 때 부과된다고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랑 통화했던 그 테슬라 직원분도 홈페이지의 내용이 조금 오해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반영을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여기서 살짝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첫 번째인데요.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거나 충전 세션이 종료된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 배터리 충전을 팔십 퍼센트 제한을 두지 않고 백 퍼센트로 완충으로 항상 설정할 수 있잖아요.
혹은 뭐 육십 퍼센트만 충전을 설정을 해놓거나 오십 퍼센트만 설정을 또 할 수도 있죠. 그렇게 오십 또는 육십 퍼센트를 충전 설정을 하고 거기에 도달해서 완료됐을 경우 그거를 이제 충전 섹션이 종료된 경우라고 합니다. 저는 항상 백 퍼센트로 이제 제한을 풀어놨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은데, 혹시나 육십 퍼센트 뭐 이렇게 설정을 하신 분들은 육십 퍼센트가 다 차면 이 조건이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대신 여기 나와 있죠. 칠십 퍼센트 이상 혼잡한 상태인 경우, 즉 슈퍼차저가 열 대 있으면 일곱 대 이상 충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배터리 충전량이 이렇게 도달했을 경우에만 혼잡 수수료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은 supercharging stall을 한 개밖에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잖아요. 백 퍼센트 충전이 완료되고도 계속 꽂고 있어도 혼잡 수수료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전 점거 수수료는 무조건 충전이 완료된 뒤로부터 그 수수료가 붙기 시작했는데, 혼잡 수수료는 이런 점에서는 한가한 슈퍼차저 쪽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완화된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전에는 충전 완료 후에 슈퍼차저 자리를 계속 점유하는 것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나왔던 거라면, 이제는 그것보다 좀 더 조건을 넣어서 충전소가 혼잡할 때 그거를 억제하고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혼잡 수수료를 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supercharging 꽂고 이제 깜빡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혼잡 수수료 적용 알림이 온다고 하니까 오 분 유예 시간 안에는 출차를 하시면 따로 수수료를 안 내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충전을 꽂고 있으면 일 분당 오백 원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거 잊고 있으면 정말 요금 폭탄을 맞으실 수 있어요. 어쨌든 인기 있는 슈퍼차저 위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번 혼잡 수수료 덕분에 좀 더 빨리빨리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이번에 조건이 변경되면서 좀 더 원활하게 슈퍼차저를 모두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혼잡 수수료 도입과 함께 점거 수수료는 종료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 슈퍼차저 수수료 관련해서 소식이 나와서 좀 전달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테모티비였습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